지금부터 3일 동안 노가다꾼이 안전하게 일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안전이고, 두 번째도 안전이고, 세 번째도 안전입니다. 그리고 사건 사고는 찰나의 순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일해야 되는 걸 많이 느껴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은 정말 아주 작게라도 그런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생기곤 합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 모두가 다치지 않고 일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컨텐츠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하루하루 시작! 오늘 아침 출근해서 현장으로 이동합니다. 두진이 형, 안전하게 일하는 거 3일 동안 촬영하려고. 작업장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다녀오겠습니다. 공구통 자물쇠를 풀고 레벨기, bandsaw, 총, 드릴, 가위 등 오늘 사용할 공구를 먼저 준비해줍니다.
260.
형님이 철골의 길이를 불러주시면 그 길이에 맞게 철골을 잘 나오는 역할을 하는 저의 주 업무는 골조 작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벽면을 설치하기 위해 철골을 사용해 벽면이 튼튼하게 지지될 수 있도록 뼈대를 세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 나온 러너를 형님이 총이라는 공구로 고정시킵니다. 기공인 형님이 주된 작업을 진행하고 저는 기공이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 스터드, 러너 등 철골을 자르고 지원하는 조공일을 하고 있습니다. 골조를 먼저 세운 다음 나중에 석고보드를 사용해 벽체 마감 작업을 진행함으로써 현장 공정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오전 작업 안 다치고 안전하게 마무리 잘했습니다. 안전하게 일하기 첫 번째 날. 오전 근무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그래도 안전하게 잘 끝냈습니다. 기공일을 뒷받침하며 정신없이 일했고 오전 작업 잘 마쳤습니다. 밖엔 비가 내리고 있었고 점심 먹으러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닭조림, 샐러드, 감자채 볶음, 순대, 그리고 미역국. 접시에 한가득 음식을 담고 자리에 앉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이 드는 건 너무 많이 가져왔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 끝나고 밥을 먹게 되면 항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먹자 라는 생각으로 음식을 담게 되고 항상 한 접시 가득 점심을 먹습니다. 오늘도 물론 한 접시 가득 점심을 남김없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10분 정도 앉아 있다 보면 잠이 오기 시작하고 부족한 잠을 잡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이제 일하러 갑니다. 오늘은 연장까지 해야 돼서 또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잘 하고 오겠습니다.
건설용 호이스트 타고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오후에는 똑같이 기공이 하는 일을 뒷받침하는 보조 역할을 했습니다. 자재가 있는 곳에 가서 미리 측정한 길이에 맞는 스터드, 러너 등 band saw 공구로 철골 자르고 벽체, 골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잠깐의 쉬는 시간에는 물을 마시고
조금 힘들지만 남은 일도 안전하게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골조 작업은 꼼꼼하게 수평까지 잘 맞춰서 작업을 진행해야 하고 섬세함과 디테일이 필요한 어려움이 있는 시공입니다.
진짜 너무 힘듭니다.
벽체를 세웠을 때 안정감 있게 버텨줄 수 있고 사고까지 대비할 수 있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벽체에 맞게 자른 철골을 기공에게 전달해주며 작업을 진행합니다. 오늘 오후 작업 끝이 났습니다.
작업 끝!
오후 일 그리고 연장까지 하고 나니 밖은 해가 저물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퇴근길 차를 타고 숙소로 이동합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했습니다. 저도 다친 곳이 없고요. 그리고 저희 팀원 모두 다 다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모두 다 작업을 잘 마쳤습니다. 그렇게 첫째 날이 끝이 났습니다.
몸이 많이 지친 오늘 집에 들어가는 길에 가장 생각나는 건 맥주 한 잔의 그 시원함이었습니다. 함께 지내는 룸메 형과 치킨에 맥주를 마시며 안전하게 노가다하는 첫째 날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안전하게 살기 이틀차 아침. 진짜 너무 피곤했어요. 일어났는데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은 좀 쉬는 시간에 좀 자면서 그렇게 하루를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 또한 제 안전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또 안전하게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보내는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뜨는 것조차 너무 힘들었던 이틀차 아침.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해서 차 타고 현장으로 나갔습니다. 함께 일하는 형이 준 컵라면 먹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형의 호의를 감사하게 생각하며 컵라면으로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했습니다. 환한 불빛이 밝게 빛나고 있는 현장으로 이동합니다.
자, 오케이. 오늘 하루도 시작.
오늘 하루도 시작됐고 가장 먼저 조끼, 안전벨트 매고 건설용 호이스트 타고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오전에는 평소와 똑같이 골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더욱 튼튼한 구조를 위해 마이너 찬내를 연결해 구조의 강도를 높이는 작업을 진행하며 오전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전 업무도 안전하게 잘 끝났습니다.
점심시간, 현장에서 내려와 물 한 잔 먹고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돈가스 카레. 돈가스 하나만 더 담아야지 하나만 더 하다 보니 접시에 수북히 쌓여 있었고 야채랑 같이 남김없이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일하고 나면 식욕이 폭발해버리고 너무 많이 먹고 있는데 정말 큰일입니다.
잘 잡고 5일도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잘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오후에는 기둥 골조 작업을 했고 사용하고 남은 자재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자재가 있는 곳을 왔다 갔다 하며 필요한 자재를 자르고 준비하고 기공이 작업할 수 있게 지원했습니다. 남은 시간에는 작업 장소 정리 및 자재 정리하고 버릴 자재들 대차에 모아 호이스트 타고 버리며 오후 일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작업 끝났습니다. 정말 정신없었는데 다친 것 없이 잘 마무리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 모두 다친 것 없이 잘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정신없이 보냈어요. 퇴근입니다.
너무 쉬고 싶다는 간절한 생각과 함께 차를 타고 숙소로 왔습니다.
저는 오늘 집 오자마자 일단 먼저 씻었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좀 자려고 해요. 자고 일어나서 또 할 일도 좀 하고 오늘 좀 많이 지치고 피곤한 하루입니다. 몸 관리 차원에서 좀 쉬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럼
일 끝나고 오면 정말 세상의 모든 피로가 나에게 있는 것처럼 엄청 피곤합니다. 그래서 잠깐 자고 일어나서 할 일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있었는데 이렇게 잠이 들며 두 번째 날을 마무리했습니다. 안전하게 일하기 세 번째 날 아침. 눈뜨기 진짜 너무 힘들다. 더 자고 싶다. 안 간다고 말할까? 에 대한 생각을 수백 번 하며 눈을 떴고 차를 타고 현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부족한 잠을 채우기 위해 도착하자마자 잠을 잤고 어제 저녁 식사를 하지 않고 자서 배가 고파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연두부, 장조림 등 부드러운 반찬들과 함께 아침을 먹으며 든든하게 오늘을 시작했습니다.
안전하게 보내기 3일차 오늘 하루도 시작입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잘 일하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일 시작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클린 데이. 각 구간별로 팀원들과 함께 청소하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작업장으로 이동, 먼지부터 쓸어주고 벽체 작업의 시작이자 기준을 세우는 아주 중요한 공정인 먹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먹작업은 벽체가 잘못 설 수 있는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주 세심하게 1mm의 흐트러짐 없이 신중히 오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오전 일 끝.
오전 작업 마치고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서 그런지 지성이 있는 상태에서 음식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소박하게 음식을 담아서 천천히 여유있게 점심을 먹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쿠폰으로 함께 일하는 형님 그리고 이모님 챙겨드리려고 커피 사서 현장으로 오후 일하러 갑니다.
늦었습니다.
늦지 않게 현장에 도착해서 오후 작업 시작했습니다. 먹작업을 한 것을 기준으로 레벨기를 띄어 천장에 런너를 고정시키는 작업을 했고, 런너를 고정시킬 때 필요할 때가 있는 Z바를 만들고 있습니다. 형님이 필요한 철골의 길이를 불러주면 저는 그 길이에 맞게 자르며 함께 작업을 했고, 오늘 야간까지 안전하게 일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정신없는 하루가 다 지나갔어요. 야간 작업까지. 오늘 작업 끝.
제일 좋아하는 퇴근길. 매일 하는 퇴근이지만 언제나 가볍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저녁은 빵입니다. 저녁 대신 쿠폰으로 빵 3개랑 교환했고 오늘 저녁으로 먹었습니다. 야간까지 일하고 나면 배는 고픈데 너무 힘들고 지친 나머지 입맛이 없어 밥은 먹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빵으로 저녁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안전화가 작은 나머지 발에 물집과 굳은 살, 통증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전화 거래하러 당근하러 갑니다.
안전화를 샀습니다. 근데 말도 안 되게 이게 지벤이라는 좀 좋은 브랜드인데 10,000원에 샀어요. 몇 번 안 신었다는데 너무 싸게 팔아서 맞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이제는 발이 안 아프게 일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것 또한 저의 안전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일하는 동안 잘 신어야겠습니다. 최고의 10,000원 소비. <laughs> 이번 컨텐츠를 마무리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저희 팀원 모두 사건 사고 없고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일을 잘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정말 자칫하는, 정말 방심하는 그 한순간에 정말 사건 사고가 일어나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겠다는 그 경각심을 깨달은 이번 컨텐츠였습니다. 제가 여기서 일하는 그 기간 동안 정말 다치지 않고 마무리 잘 해야겠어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 모두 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모두 다 다치지 않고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칠게요. 안녕.
너무 자랑하고 싶은 나머지 안전화 자랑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